기존의 유명 해외 브랜드 헤어 드라이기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픽스 파워소닉 드라이기 엑스에이치에스 칠백이를 사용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초고속 십일만 알피엠 비엘씨디 모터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상태 확인은 물론 빠르고 강한 바람을 만나볼 수 있는 픽스 드라이기입니다. 시중 고가 헤어드라이기는 아무래도 이제 그 라인업이 다양하고 스타일링부터 혁신적인 기술들이 집약되어 있지만 가격이 너무 고가다, 비싸다라는 단점이 있어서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면, 픽스 파워소닉 헤어드라이기는 이제 고가 제품과 비교해봐도 손색이 없는 기능을 갖추고 있는 반면 가격은 삼분의 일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아무래도 압도적인 가성비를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음이온까지 갖추고 있어서 촉촉한 머릿결을 이제 만들 수 있는데요. 머릿결 손상은 최소화하고 싶으면서 머리카락도 빨리 말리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송풍구에 가까이 대면 알아서 자석처럼 딱 붙어버리는 부착되는 에어 노즐. 삼 단계 온도 조절과 이렇게 바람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단계 풍속 조절 그리고 스마트 메모리 칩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스마트하다 보니까 내가 마지막에 썼던 온도 풍속을 기억해서 매번 설정할 필요가 없다는 부분도 편리한 부분이라고 와닿았는데요. 무게가 삼백구십 그램밖에 되지 않아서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없습니다. 스마트 냉온풍 자동 변환 모드 덕분에 뜨거운 바람과 차가운 바람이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데요. 덕분에 머릿결 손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보험이 되고 두피 보호에도 도움이 되고 전기세도 걱정 없는 천육백 와트 제품입니다. 청소하는 부분도 제가 앞서서 이렇게 꺼내서 보여드렸는데 자석처럼 쉽게 열리고 닫혀서 청소하기에도 편해서 브러쉬로 간단하게 털어주기만 하면 되고, 그리고 후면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어서 직관적으로 사용할 때도 좋습니다. 풍량 온도의 상태 변화를 직관적으로 보여줘서 편리한데요. 지금 머리를 말리기 전부터 말린 후까지 계속 풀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머리가 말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세요. 픽스 상품 페이지의 에이에스 정책 역시 강력한 장점이라고 와닿았고요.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드라이기보다 두 배 정도 가벼운 느낌, 그러니까 이분의 일 배의 무게 정도여서 쓰기 정말 좋았습니다. 항공기 제트 엔진 기술을 응용한 초강력 비엘디씨 모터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헤어드라이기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트 엔진 원리가 적용된 허리케인 바람을 통해서 머리를 말릴 수 있다는 거, 두피까지도 꼼꼼하게 빠르게 말릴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와닿았는데, 머리와 두피를 제대로 말리지 않으면 비듬이 생기기 쉽고 지루성 두피염에도 걸리기 쉽기 때문에 이렇게 꼭 말려주어야 되는데 머리카락 손상 걱정도 없고 빠르게 마르니까 무게가 가벼워 손목 부담도 없고 너무 좋았습니다.
항공기 제트 엔진 기술을 응용한 초강력 비엘디씨 모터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헤어드라이기고, 제트 엔진 원리가 적용된
음이온 케어로 머리카락이 잘 엉키지 않고 차분함을 유지하기 촉촉하게 말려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추천드립니다.